my key verse is found in verse number 5어그주주 uh, 말씀을 우리 그절로 잡았습니다. 5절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네. For your fellowship in the gospel from the first day until now. 네. 그 똑같아 말씀드렸듯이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And uh, thank you for my interpreter this morning. Thank you. Yeah, it's my honor to translate your sermon. 예, yeah, 저한테 감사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laughs> 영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My message entitled "Fellowship in the Gospel." 어, 제 오늘 드릴 말씀의 제목은 복음 안에서의 교제입니다. Whenever the Apostle Paul taught of the Christian at Philippi, he thanked 어. God for their fellowship in the gospel. 어, 우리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그 빌립보에 있는 우리 크리스천들을 어, 생각할 때마다 그는 그 기독 복음 안에서의 교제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했습니다. What did he mean when he spoke of their fellowship in the gospel? 아 어, 복음 안에서의 교제라고 할때 정말 무슨 의미인가요? 여기 그 한국말로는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라고 돼 있는데요. 원래 영어로는 fellowship in the gospel 그렇게 돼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 f e l 교제라는 그런 말은 뭘 의미하냐면 그 공통의 공통의 이익과 그다음에 활동에 함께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And it to that to us all? 그래서 뭔가 교제한다 그러면 우리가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뭔가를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뭔가 우리가 공유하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이 경우는 여기서 이제 보고만에서 교제할 때이 경우는 어, 특별히 이제 복음과 관계된 그런 것을 말합니다 Every be and in the 아, 모든 크리스천들은 아, 우리 그 보고만에서의 교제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크리스천으로서 이런 교제에 어떻게 참여하고 있습니까? Number one, fellowship in the gospel itself in thanksgiving. 네, 첫 번째로 우리 복음 안에서의 교제는 그 자체로 감사에서 나타납니다 Paul tells us this in verse number three. 우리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우리 3절에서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것은 정말 사도벌로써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는 그 빌리포에 있는 그런 크리스찬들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 모든 사람들을 위해 감사했는데요 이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감사한 것이 정말 진정한 그런 교제입니다 모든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다 감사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리디아나 아니면 그 간수를 위해서 감사하는 것은 쉬웠을지도 모릅니다 아, 하지만 그 유오디아나 순두계를 위해서 조차도 감사한 것은 사실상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네, 우리 빌리퍼스4장이 이전에 유오디아와 순두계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그렇지만 우리 사도, 사도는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감사했습니다. 네, 교제의 이러한 측면은 굉장히 정말 중요한 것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And 어, 우리 경배와 섬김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한 경배와 섬김에서, 이런 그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그런 것에 가장 중요한 그런 이익 중의 하나는, Is that it us from wrong attitudes from irritation. 네, 그것은 어, 이러, 이런 태도를 가지게 되면 감사는 태도를 가지게 되면 나쁜 태도들 어, Resentment 네, 그 짜증이나 그분나 네, 어, 시기나 질투 어, 시 시기, 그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 감사하는 태도가 우리를 그럴, 그것을 가지지 않게 합니다. Or 네, 질, 질투, 도 가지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질투도 가지게, 가지지 않게 됩니다. We c a n t h a n k God for our brother. 우리는 어, 형제에 대해서 혹은 자매에 대해서 감사할 수 없습니다. And at the same time, be jealous of him. 누군가를 질투하거나 시기하면서 동시에 그 형제나 자매에게 감사할 수 없는 것입니다. I thank the Lord. 저는 주님께 감사하는데요. Because of the gospel, we are Here in fellowship with the Korean churches. 네, 우리 한국에 있는 교회들과 보고만해서 교제함으로 인해서 여기 와 있는 것에 을 감사드립니다 okay. 네, 2016년 어, 9월에 Pastor Yu, 예, 유 목사님 Pastor Moon, 문 목사님 and Pastor Paul Kim 어, 우리 폴킴 목사님이 세계 성교대회에 어, 뭐지? 강사로 그 말씀해 주셨습니다. And what a blessing to hear them. 어, 정말 어, 말씀을 듣는 건 정말 축복이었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복음을 위해서 어, 우리가 열심히 일을 지속해야 한다는 것을 도전하셨습니다. Number two, 예, 두 번째로는 fellowship in the gospel express itself in prayer. 그 보고만에서의 교제는 기도를 통해서 나타낸, 나타납니다. 어, 우리에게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 사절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간구할 어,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예, 그래서 조금 어, 아까 말씀하신 것까지가 이제 말씀인데요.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그런 말씀입니다. 네, 이 말씀들 여기 이 말씀 속에는 있 하나하나의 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아, 우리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이 리스트가 그 기도 제목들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아, 그 모든 크리스천들의 이게 특권인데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 기도하는 이 놀라운 사역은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큰 특권입니다. 그 그러한 그, 그 기독교 크리스찬들의 교제의 그 즐거움과 그 표현들은 그러한 표현들은 w o n 그런 그 표현과 감사는 우리 교회의 그 분위기를 영적인 분위기를 정말 정결케 합니다. Paul actually prayed for the Christian at Philippi. 그 어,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어그리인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In verse 9 and 11. 예, 우리 구절에서 11절에 보면 그 사도 어, 그러니까 빌립보서 1장 9절에서 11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And this I pray that your love m a y abound yet more and more In knowledge and in all judgment. 내가 기도하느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이게 9절 말씀이고요 that approve things that are excellent. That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그게 1절 말씀 예, 11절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I am the fully in the of 저는 한국에 있는 성도님들이 기도에 열심인 것을 어, 보게 되, 되면서 정말 이게 얼마나 축복인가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교회에 들어왔을 때그 기도하시는 모습을 볼수 있었습니다. I am you doing that. 네, 기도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저에게 정말 축복이었습니다. Three, in the in faith. 어, 복음 에서의 교제는 그 자체로 또 믿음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Verse six, 예, 우리 육 절에 보면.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사도 바울은 이 사람들의 믿음 성도들에 대한 확신이 있었는데요. 네, 사실은 그 사람들에게 확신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그 그들을 위한 목적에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And in what he was doing in them. 그, 그들 속에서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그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날 앞으로 이제 닥쳐올 날들에 아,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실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네, 우리 인간의 본성을 생각해보면 우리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는 믿음을 잃어버린 일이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우리는 쉽게 그 믿음을 인간에 대해서는 믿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네, 그 크리스천 기독교인들에게서도 다른 크리스천들에게서도 우리 믿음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서도 믿음을 잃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이런 식으로 사실은 유혹을 받았다고 생각됩니다. Doubtless he was. 의심할 여지 없이 그렇게 어, 의심을 아 의심, 의심할 여지 없이 유혹을 받았습니다. 네, 사실은 네, 그 인간 본성에 대해서는 사실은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인간 본성을 믿지 않았습니다. 의뢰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지만 우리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우리 통해 이루실 일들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예, 하나님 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일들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예, 우리는 이것에 대한 아주 좋은 설명을 볼수 있는데요, 주님께서 우리 시몬 베드로를 부를 때그 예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42절에 보면. and he brought him to jesus 어 예수께서 그 어, 시몬 베드로를 데리고 데리고 and, 오니라 and when jesus b e h e l d him he said thou art simon the son of john thou shalt be called s i m a s which is by interpretation a stone 예수께서 보시고 가라사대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보니까 베드로라 the lord knew all about simon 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시몬 베드로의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네, 그 시몬 베드로의 성질이 어떤지 잘 알고 계셨습니다. 네, 그의 그 급한 성질, 성질과 그 다음에 그의 연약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네, 그렇지만 동시에 또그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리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When this work was be completed. 네 그리고 그 이런 일들이 그를 통해서 일어날때 시몬 베드로가 어떤 존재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알고 계셨습니다. In verse again, 네, 우리 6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Fellowship in the gospel expresses itself in love. This is brought before us in verse 7 and 8. Even as it is meant for me to thank this of you all, because I have you in my heart, in as much as both in my bands, and in the defense and confirmation of the, of the gospel, ye are all partakers of my grace. 네, 7절 8절에 보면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됩니다. 8절에 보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네, 사도 바울이 기독교인 크리스찬들에서 얘기할 때그 사도 바울이 그 마음 속에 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 깨달아야 합니다. Not simply in his d or in his lips. 어, 단순히 머릿 속에서 그리고 단순히 입으로만 어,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슴 속에 이 성도들을 이 크리스찬들을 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Just like Uh, Korean believers. 네, 우리 여러분들, 우리 한국에 있는 우리 기독교인들과 마찬가지로 정말 누군가를 생각할 때 단순히 머리, 입이 아니라 가슴속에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Paul longed for his brothers and sisters at Philippi. 우리 필리핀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어, 그리워했습니다. Even for you d e a s a n d s a n Thy. 유 유디아나 순두개 맞아도 순두개조차도 그리워했습니다. How sadly many believers lack this important aspect and expression of Christian fellowship. 네. 네. 어, 안타깝게도 많은 어, 기독교인들이 우리 보고만의 교제의 중요한 측면들에 대해서 어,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For so many are not loving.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지 않고 있습니다. They are often unloving. 아, 그들은 정말 사랑하지 않고, h a r s 그 남들에게 정말 거칠고, and hard. 딱딱한 그런 굳은 마음을 가지고 어, 있습니다. And sometimes cruel. 어, 심지어는 때로는 정말 어, 잔혹한 그런 모습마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열고 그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35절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말을 주목해야 되는데요 그 중요한 말이 뭐냐면 have라는 말을 썼는데 가지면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그 보고만에서의 어, 이러한 사랑을 가진 그러한 것에 굉장히 중요한 예가 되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의 사랑은 단순히 주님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세계에 있는 어, 주님의 백성들을 위한 사랑입니다. 네, 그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사랑이고요. 또 어, 정말 많은 우리의 사랑이 필요로 한 그런 사람들을 향한 그런 사랑입니다. 네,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읽어보면요. do i speak with the thanks of men and of angels and have not charity i am become a sounding brass or a tinkling, a tinkling cymbal and though i have the gift of prophecy and understand all mysteries and all knowledge and do i have all faith so that i could remove mountains and have not charity i am nothing and though i bestow all my goods to feed the poor and do i give my body to be burned and have not charity it profiteth me nothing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굴리와 울리는 꽹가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복음 안에서의 교제는 우리 사역 속에서 표현됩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어떤 사역에 부름을 받았습니까? It is in verse number 12. 아, 그것은 우리 12절에 나타나 있는데요. The of the gospel. 복음의 진보, 복음을 퍼뜨리는 것. The gospel is 우리 복음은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전파될 수 있습니다. First by life and second by lips. 우리 첫 번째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전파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 전파될 수 있습니다. Both these ways are furthering the gospel, are mentioned. 우리의 이두 가지 방법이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The gospel is furthered when Christians live the Christian life consistently. 우리 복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갈 때 전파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 복음 전파는 바로 우리가 누군가에 의해서 전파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12절에 우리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입니다. out rather unto the furtherance of the gospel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And in v e r s t twenty according to my earnest expectation and my hope that in nothing I shall be ashamed but that with all boldness as always so now also Christ shall be magnified in my body whether it be by life or by death 예 20절 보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이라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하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폴은 시험을 받았고 시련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험은 더 멀어졌습니다. 네, 비록 시험을 받았지만 시련에 있었지만 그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Christ was magnified in his body. 예, 우리 그리 스 어, 예수 예수님은 어, 그의 바디를 통해서 그의 몸을 통해서 확대 되었습니다. Also notice 네, 예, 이것을 또한 어, 주목해야 됩니다. Number t the gospel is p a r t e r by the spoken testimony of Christians. 네, 우리 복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어, 말, 복음 전파하는 입술을 통해서 어, 더 확장됩니다. In other words, we further the gospel by what we say. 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말하는 것에 의해서 바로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입니다. Notice the words speak and p r e a c h in verse 14. 네, 우리 14절을 보면 어, 스픽 말하다 그리고 설교하다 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을 인하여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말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15절에, Of and and some also of 어떤 이들은 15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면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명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네 18절에 보면 그러면 무엇이냐 외모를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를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는 어, 그 그 어, 보그만에서의 교제를 굉장히 즐거워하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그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낼 때 우리는 그렇습니다. 네, 보그만에서의 교제는 어, 모든 기독교인들이 즐거워하고 그 다음에 나타내야 표현해야 되는 그런 것입니다. 네, 우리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방법이 바로, 복음 안에서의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방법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복음 안에서의 교제를 어떻게 그 공유하고 어떻게 나타낼 수 있습니까 the answer is in Philippians chapter 1, verse 네, 빌리포서 1장 19제를 보면 바로 그 답이 있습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공급합심으로 말미암아 그것들이 가능한 것입니다. 네, 오늘 이 말씀들의 여러분들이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반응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삶이 축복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을 하나님의 축복을 어, 기원합니다.